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그 산 올라가는 영상이 아니라 산 정상에서 모험을 해볼 거예요. 다른 길이 있었거든요. 한번 가볼게요.
그 반대쪽에 다 있었거든요.
아, 참고로 멈춘 다음에 산 정상까지 올라가서 다시 찍을게요.
꺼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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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가 간첩굴에 왔는데요. 곧 있으면 정상에서 갔습니다.
안 찍고 있잖아.
아, 봅시다. 여기, 여기.
여기에 뭐 글씨 써져 있었죠?
한번 일로 와보세요.
영어로?
일로 와보세요.
영어로 글씨 써져 있었어요.
저,
먼저 가세요.
오씨, 무서워요. 무서워요. 갑시다.
영상 저희는 목표가
정상에서 키겠습니다. 이제 정상에 왔습니다. 왔는데,
대모험은 여기죠.
이제 모험을 시작했습니다. 일로 와보세요.
왜요?
모험해야죠.
어디부터 갈 건데요?
어디 갈까요? 여기 가봅시다. 와, 저기 산도 있고 엄청 예뻐요.
너도 뭐야 왜?
무야호! 자, 카메라맨이거든요. 아, 갑시다.
그쪽 파트 갈까?
대모험편 시작합니다.
있어야 되는데.
대모험편.
그 있어야 되는데.
대모험편 처음.
근데 우리 길 이름은 어떻게?
아니야.
어?
아니야, 안 잃어.
안 잃어?
어. 아이고.
그냥 올라왔던 대로 쭉 올라, 아니 내려왔던 대로 쭉 올라가면
여기는, 어? 저 갈림길이 있는데 한번 여기부터 가봅시다.
무서워. 어? 야, 저기 뭐야?
여기부터.
절벽 아니야?
절벽이라고? 저. 절벽 아닌데? 오!
우와! 겁나 넓어!
우와! 여기 완전 킹콩 아니야?
서희원 형한테 전화할게.
킹콩?
그니까 킹콩 집 아니야?
서희원 형이라니. 찍고 있잖아.
어.
막내, 막내.
막내 형.
저 막내 퇴출했어요.
막내 형.
막내 아니에요, 저.
막내 형. 여기 우리 모험 떠나고 있었는데
엄청 예뻐!
엄청 예뻐. 내가 사진 찍어서 네가 사진 찍어봐.
아, 아니야, 너가 찍어.
아, 진짜로 진짜로.
와.
주장 아니야, 주장 아니야.
야, 엄청 예뻐요.
몰라. 뭐가 이거
야, 영상통화로 해, 영상통화.
영상 통화는 안 돼.
왜?
아이폰이랑 갤럭시랑 영상 통화는 안 돼.
와, 엄청 예뻐요.
나 문자로 보내줄게.
야, 어, 저기, 어제 비가 왔잖아요. 그래서 저기 빗물이 고여있어요.
어.
오, 튀어! 씨.
뭐가 있었어요.
장난치지, 지었잖아.
이야, 엄청나요. 이야, 엄청 예쁘네.
애기샤.
저기 봐봐요. 와, 갑시다.
와, 이거 풍경 지겼노.
와, 지기노.
이 김재현도 찍어버렸어. 실수.
지렸어.
지렸어, 지렸어. 가자.
오케이. 자, 모험편.
이렇게 모험을 할 겁니다.
와, 모험편이 역대급이네요.
이제부터 겁나 역대급만 나올 거니까 잘 보세요.
맞습니다. 어?
유튜브야!
아, 맞네? 근데 이쪽으로 가도 되는데.
난 왠지 그쪽도 모험이 될 것 같은데.
그런가?
어?
그런가?
그럴 것 같은데?
가자!
다시 올라가요?
아니요?
아, 맞아. 우리 이쪽으로 그냥 와본 거지.
그냥 와본 거잖아요.
내려갑시다.
봐봐요. 진짜 예쁘다. 저 여기 처음에 낭떠러지인 줄 알았어요.
와, 여기에서 보니
진짜.
여기 처음에 이상한 곳인 줄 알았는데, 와.
그니까. 야.
여기가 죽였습니다.
그니까요. 직이네요.
내려보세요.
흔들릴 수 있으니 이해 좀요.
저희도 안전 장비가 있어요. 거의 막내 형이랑 주장입니다.
맞아요.
저희도 안전장비가 있어요.
주인장 지금. 주인장.
여기 또 거기 아니야?
어? 여기 또 거기네?
거기 남자의 거기
어? 여기. 어. 어?
아니죠?
유튜버야 이거.
네?
너 딱 먹어, 너 딱. 어?
뭐.
여기 아니네.
아, 이어져 있어.
그냥 이쪽으로 간 거네. 아, 그냥 똑같잖아.
아씨, 그쪽으로 갑시다.
어, 여기는 언니.
야, 우리 점점 저쪽 산이랑 가까워지는데?
왔어요. 아, 여기로 이어져 있는 건가?
우리 내려갈 길은 다 알지?
여기, 당연하죠.
아, 우리 길 이러면 안 돼.
야! 이렇게 하면은,
거기다 안 들려.
들릴까요? 어? 이거. 여기 저기 뭘까요?
야, 저 아령!
저기 하얀색 뭔가 있어요.
아령이야!
오! 아, 나 처음에 간첩들이 옛날에 쓰던 수류탄인 줄 알았어.
막내 형한테 전화.
1편 보신 분들 알겠지만, 그 간첩굴 알죠?
막내!
1편에.
끊지 마.
1편에 간첩굴이라고 있어요.
우리가 위험할 때,
오! 여기 뭔가 있어요!
우리가 위험할 때 도와줄 사람은 님밖에 없어.
뭔가 산에 공원 같은 게 있나 봐요.
산에 공원 같은 데가 있는데?
그니까요. 엄청 신기하네요. 오!
어?
어? 저긴 쉼터 같은 곳이 있는데요?
어? 어? 야, 저기 거기 아니야?
한번 내려가 볼까요?
우리가 가좀 내려가 보자.
어?
야, 요쪽이야, 요쪽.
내려가 보자. 아, 이쪽이네. 내려가 보겠습니다.
우리 근데, 어? 아, 우리가 있던 데 아니야.
우리가 있던 데는 풀이 아주 많았어.
우리 엄청 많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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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저희
오! 와! 와!
대모험편이 역대급이네요.
역대급.
오, 풀. 꽃이 엄청 많아요. 오.
내가 말해야겠다. 이거 어쩔 수가 없다.
아, 이거는
이 역대급이야.
우리 역대급이야, 이거. 2편 우리 산 계속 다녀야겠다. <laughs>
여기 역대급이야. 여기 공원 있어.
그니까.
아, 진짜로!
아, 진짜 역대급이야.
역대급 공원 있다, 이거.
이거 같이 왔어야 되는데, 이거.
공원이 있어요. 아?
오, 여기 그게 있어요.
아.
운동기구도. 저희는 근데 얼공을 하면 안 돼가지고 커뮤니티에 저희 구독 더 많아지면, 구독자 수 더 많아지면 커뮤니티에 얼공한다 써놨거든요.
역대급이다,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와, 야, 여기 꽃도 있고요. 이게 뭐 풀도 엄청 많고요. 여기 공원.
야, 이거 거기 공원이랑 이거하고 똑같은데? 우리?
우리 이제 가봅시다.
역대급이야.
저기, 저기, 저기. 우리 아까 그 이어지는 곳이에요. 사람이 나오면 안 돼가지고.
와, 근데 여기 역대급이네.
갑시다.
여기 이런데 이게 무슨 몰랐어요?
잠깐만요. 죄송해요. 사람이 있어가지고 좀 멈췄어요.
예의는 지켜야죠.
와, 여기, 어?
저기 동물원 같은데.
저 동물원 같은 곳이 있어요.
동물원 같은 곳이. 저기도 혹시 간첩들이 살았다는 거 아니지?
아닌 것 같아요. 아니에요. 여기 나비도 있고요.
뭐죠? 여기 만월산 대체 뭡니까?
그니까요.
정체가 뭐니? 어? 어?
여기 뭐 어떤 길이 있는데요?
어메?
아, 길이 아니네요.
아, 하수구구나.
길이 아니고 저기, 와, 만월산 진짜
이 미쳤습니다, 미쳤어.
미쳤다니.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저는 좀 이해를.
이것 좀 봐줘요.
진짜 풍경도 엄청 좋고.
많아서 많이 오시는 사람들.
맞아요. 우와, 그 벌 같은 거 있었어.
저거.
지나갔어.
야만인, 야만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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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그만해. 야만인 아니고 사람이에요, 사람.
아, 저희는 그냥 사람입니다. 저 옛날에 있던 야만인 아니에요.
<laughs>
야만인 아니에요.
오, 여기로 가.
이쪽으로 갈 거야?
어, 이쪽이지. 우리 이쪽이었잖아.
아, 맞다. 정상 간다, 되지.
우리 이따가.
내일 서진이 생일이래.
그래? 그럼 말하면 어떡해.
1일밖에 안 돼.
인정문.
아무것도 아니다.
뭐라고?
잠깐만.
엄청 보고 있었어요.
야, 멈춰.
잠깐만 멈출게요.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하다.
여기에 엄청 예뻐요. 진짜 풍경도 좋고,
얘 보고 오세요.
그리고
너무, 너무 좋아. 고질라 같은.
사람들이 많이 많이 다니니까
좀 안전할 수도 있어.
어머니 아버지랑 뭐 그러면 네, 어린이들은 어, 야야, 거기 아닌 것 같은데?
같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쪽이다. 아니야, 요쪽 맞아.
잠깐만.
이쪽 맞다. 진짜 이렇게, 야, 이렇게 와서 우리 요쪽.
이쪽이었어. 저쪽에서 그럼 보이자.
어?
보이자. 저쪽에서
아, 야.
보이니까 어차피.
어? 어, 잠깐만. 야!
왜?
망했다.
왜?
다른 길이네, 우리들은. 빨리 이쪽으로 와.
야,
이쪽이 맞아.
이쪽인데? 어, 알겠어. 한번
야만인이다.
저희 친구 말 믿고 한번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우리 이쪽 이렇게 와도 이렇게 가잖아.
오, 꽃도 엄청 많고 엄청 예뻐요. 오, 근데 역시 데모원편이 엄청난데요?
빨리 오라니까. 어? 이거 봐봐, 아룡.
아, 여기 아령 있네.
이거 맞잖아.
데모원편이 진짜 역대급 편이에요.
아, 여기는 좀,
좀 영상을 저희가 많이 올렸잖아요. 그 중에서 짱이에요, 진짜. 제일 좋아요.
아,
아, 근데 3편은 이것까지 하면 2편인데 아무튼
요쪽이냐, 요쪽이냐.
그것이 가고 이쪽이죠.
요쪽이죠. 어?
올라가는 길이었잖아, 우리.
요쪽이야. 그러니까, 요쪽이지.
아, 여기 거기네.
풍경이 엄청 좋고 진짜 한 번쯤은 꼭 와도 돼.
여기 봤던
인천 동암에 있는 인천광역시 동암,
아, 인천광역시 동암, 아니, 동암중학교 근처 하늘공원 그 약산 쪽 하늘공원 그쪽에 그 막내 형한테 전화 왔어.
아, 약산. 오, 막내요?
어. 아이, 야,
근데 왜 우리 진짜 역대급이야.
아우, 우리 역대급 산 올라가고 있어.
여기에서 빠지면 진짜 근데
아니, 우리 정산, 아니, 우리 모험을 떠나고 있었는데, 그 모험 떠나는 데가 두 개여서 우리 지금 정산으로 다시 올라가서 나머지 하나 보려고.
오면 좋긴 한데 좀 어렵긴 해. 아니, 좀 무섭고 약간 아니 좀 복잡하긴 하고 그다음에 무엇보다는 좀 위험하긴 해요.
아니, 지금 산이 복잡해서 그래. 야, 막내 형이 빨리 오래. 야, 막내 형이 빨리 오래.
알겠어. 이거 한 곳만 보고 가자.
씨, 두 개인데?
한 곳만 보고 가죠.
아, 이쪽으로 갑시다. 저희 집 쪽으로 갑시다. 이쪽.
오케이.
어?
근데 그럼
아니, 내 집이 어딘지 몰라잖아.
오, 맞네? 와, 여기 엄청 저 아까 넘어졌어요.
야, 이쪽 안 되겠다.
그러니까 여기 안 돼.
올라가자.
나 여기로 갈게. 너 저길로 해가지고 만나. 와, 여기 무엇보다 위험해요. 미끄럽고
위험해요, 위험해.
그니까요.
여기 우리 갔던 데다.
저번에 갔던 데거든요.
네, 어제에서.
1편은 아닌데
2편일걸? 대모험 말고
2편인데 데모원 말고 저희가 찍었는데 망한 편이 있거든요.
그 등산, 산. 망한 편, 갑자기 저희 탈퇴한 멤버, 두서 튀기.
어? 뭐야?
어?
이거 뭡니까?
이쪽 약사사인데요?
약사사가 뭐예요?
약사사. 물론, 약사사 저희 집 근처에요.
약산 아니에요? 아, 근처긴 한데 좀 조금 멀어요.
이게 절벽인데?
절벽이에요, 여기. 저게 새가 있었어.
겁나 많습니다.
와, 여기 약간 한옥 느낌. 야, 풍경. 여기 오시면 시원한 풍경이 있습니다.
이거. 근데 저쪽 정산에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저 반대편.
죽어요.
죽는 건 아니고.
에반데.
아, 근데 못 올라가요.
다리가 저려서 못 올라갈 것 같아.
막내 형 말 무시하고 그냥 갈까?
막내 말 무시하고 갈까 뭔데?
아, 근데 여기 대모험이라기엔 좀 너무 대모험은 아니고 그냥 모험.
그냥 대모험은 좀 다른 나라 가서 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아.
그냥 모험. 맞아요. 오, 여기로 그냥 가보자.
여기는 저기도 절벽 아니야?
한번 그냥 풍경 싹 보고 끝내자. 풍경 싹 보자.
어? 절벽인데?
계곡인가 저거?
야, 계곡이면 진짜 좋은 거냐? 야, 계곡이면 진짜 좋은 건데?
소리를 들어봐야 돼.
계곡 아니야.
아, 계곡이 아니에요.
아, 까비 계곡이면 이쪽 맨날 놀러와서 놀 텐데.
오.
씨, 울음소리가 겁나 이상해.
아, 이제 내려갈까요?
아, 올라가서 내려간 거 아니야?
아, 그러면은 그냥 한쪽 가보자.
이쪽 한, 막내형 말 무시하기?
여기는 그냥 여기로 한 2편 큰
막내인데.
저희가 용기 내서, 아, 저 그래요?
근데 주장도 빨리 오래. 주장도 빨리 오래.
아무튼 저희가 이렇게 엄청나게 시원한 풍경을 보여주니 저희 구독하고 좋아요하고 알람 설정하고 알림 설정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뭐 영상 뜰 때마다 보면서 그냥 뭐 시원하게 그냥 풍경 보면서 그냥 뭐 힐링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림 설정. 저희 추억을, 나만의 추억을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꾹꾹.
아, 그리고 베이커니 TV, 아니 베이커니라는 채널 있는데 그것도 구독, 좋아요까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꾹꾹.
안 하셔도 돼요. 네.
왜요?
아니 근데 하시면 더 좋죠.
저희 상서TV 멤버인, 저도 상서TV 멤버입니다. 제발 해주세요. 근데 난 이미 얼공했잖아.
그렇어요.
얼공하고 있었어.
다 얼공했는데 이제 그만하자. 이제 여기 그냥 풍경
야, 쟤 또 공원인데?
딱 보고
갑시다. 우리 왔던 대로 또 왔어.
갑시다. 이제 저희는 이제 내려가가지고 업로드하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업로드 할 테니까.
내 얼굴 안 보이지?
안 보여요.
어차피 얼공했지만.
얼공 해 그냥. 너는 얼공해.
그럼 나 이상하게.
이거 할 수 있어.
어?
응, 이건 할 수 있지.
이거 안 돼. 자, 파산합니다, 파산. 파산합니다, 파산.
파산이요? 상서TV 파산하라고요? 이제 저희는 정상까지 올라가고
재미있게 올라갑니다.
올라간 다음에 내려간 다음에 업로드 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What is?
이제 저희가
우리 이제 정산으로 올라가서 내려가려고. 이제. 아! 들려?
이게 들린다고?
어떻게 들리는데? 다시? 아!
하지마, 하지마. 사람 많이 있잖아, 여기.
뭐라고 들리는데?
뭐야.
야, 잠깐 멈춰봐. 멈춰봐. 이상하게 들어왔어요. 와? 45분까지는 안 할 것 같은데? 50분쯤에 될 것 같아. 알아. 약산에서 뭐래?
야, 여기는 언제 봐도 엄청
형! 약산에서 상현이가 뭐한대? 그럼, 형아, 그 재훈이 폰 갖고 갈 수 있어? 재훈이 폰 있잖아, 그쪽에. 아니, 그네 쪽 있잖아, 그네. 재훈이 폰 갖고 갈 수 있어? 약산을, 재훈이 폰 갖고 약산 갈 수 있냐고.
여기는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왜냐면 좀 시원하고 그냥 뭐 힐링하기 딱 좋은 산이거든요.
어? 아니, 돼, 어차피.
한번 오시고 저희 영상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정산, 이제 정산 도착했어.
와, 소나무들이 엄청 많아요.
아니, 우리가 늦게 오는 게 아니라 산이 이상한 거야.
산이 이상하다뇨. 여기. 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좋은 하루도 보내세요. 행복한 하루 되시고 그리고 아, 빠빠.
그럼 이제 빠이빠이.